둘째 날 로즈버드 캠핑장에서 밥도 해먹고 빨래도 하고 한껏 여유를 즐겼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차 문이 안 열린다고요? 예상 못한 하루의 시작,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제대로 잠겼어.
우리가 빌린 캠핑카고요. 여기 테이블은 안에서 이렇게 빼가지고 이게 딱 껴서 다리를 펴면 고정이 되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집기류가 거의 대부분 다 구비되어 있고요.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 접시 닫고 누르면 잠겨요. 그리고 냉장고는 옆에서 딱 누르면 락이 풀리고 당기면 해제가 되죠. 먹을 걸 좀 사다 놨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시 닫으면 자동으로 잠기고. 그리고 보영이는 지금 뭐하고 계시죠?
마늘 깎고 있어.
네, 마늘을 까고 계십니다. 마늘을 아주 열심히 까고 계시죠. 여기 감자도 까주세요.
응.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해가지고 패딩을 입고 계시네요. 그리고 요리를 하려면 이 가스를 써야 되는데, 가스는 여기 보면은 LPG storage라고 써있는데 이게 이제 가스 통을 보관하는 데고, 열고 네, 이렇게 하면은 닫히죠. 그리고 여기는 워터, 예, 신선한 물을 넣어가지고 저희 싱크대에서 쓰는 물이고, 이거는 파워 이렇게 돼 있죠. 자, 수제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는 볼 같은 거 쓰려면은 좀 지저분하니까 그냥 이 지퍼백에다가 밀가루를 넣고 물도 넣고 해서 그냥 조물조물하면서 섞는 거죠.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섞였고요.
왜 무시해?
그럼 이렇게 눌러가지고 짝짝짝짝짝 펴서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내 말은 다.
여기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짜서 수제비를 만들 거예요.
오.
어때? 그러면 이제 손에 닿을 일도 없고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채소랑 닭고기랑 손질을 좀 하면 됩니다. 이게 불이 약하기 때문에 캠핑할 때는 최대한 이 재료들을 좀 작게 하는 게 좋아요. 얘는 이렇게 눌러가지고 깨고 방향에 반대로 썰어주면 이러면 완벽하게 다진 마늘이 됩니다. 됐죠? 했습니다.
상엽이가 저 요리를 하는 동안 나는 와인을 조금 마시면서 칠하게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이거는 호주 친구가 추천해준, 이거는 피스타치오, 크랜베리랑 walnut sourdough 시저 샐러드. 이거는 4불. 여기 치즈랑 소스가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 모자는 테니스장에서 주웠어요.
주인이 나타나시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은 깨끗하게 반납하겠습니다. 저 여기가 세 번째 캠핑 숙소인데 각각 금액이 어느 정도 하죠?
가격은 차는 하루에 한 200불 정도? 좀 넘고 200불이. 그리고 시내에서 묵을 때는 120불?
하루에?
그 호텔은 150불 정도였나? 근데 이게 제일 비싸긴 해.
응, 그랬던 것 같아. 맞아.
<laughs> 웃기지?
그러니까 모닝턴에 있는 로즈버드 해변에 있는 캠핑 사이트인데 하루에 50불 정도에 내고 자리를 빌렸습니다. 여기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수 있고 화장실이 가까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제는 돈을 안 내고 근처에서 노숙을 해가지고 아침엔 좀 힘들었어요. 이번 여행은 사실 테니스가 주 목적인데 호주 오픈을 보러 이제 허니문을 가보자 해서 신혼여행을 오게 됐고, 최대한 길게 시간을 빼가지고 한 달 정도를 휴가를 썼어요. 다들 한국에서 그게 가능하냐고 물어보는데 네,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일단 돌아가 봐야 알겠지만 진짜 가능한 건지.
<laughs> 뭐야? 다리가 없어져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치킨 스톡을 이제 넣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돼.
아, 오.
그러면은 좀 덜 튀기면서 자를 수 있어. 드럼스틱 6개인 것 같은데?
드럼스틱 6개.
닭다리.
아, 근데 이거 되게 그거다. 크랜베리랑 호두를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원래 sourdough는 훨씬 더 부푸는데.
그러게. 밀도가 높네. 어제는 날씨가 엄청 더웠는데 37도, 8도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뭐 갑자기 여기 몇 도야 지금?
20, 15도 막 이랬어.
바람이 엄청 불고.
나도 와인 좀 줘.
알았어. 저 컵 하나만 줘. 어.
오! 내가 여기 바로 나오네. 오, 눈만 하해.
그래?
어.
어, 그러게.
내가 원하던 게 생겼어. 부자의 상징.
너구리?
어. 선글라스 더 잘 껴야겠다.
스톡홀름 이런 데는 좀 특이하긴 했는데 나머지
안 들렸어.
복,
아니야, 자동차에서 소리가 많이 나네.
박,
여기 지금 시동이 꺼질 뻔해가지고 부르르 떤 거야, 차가.
붕.
친구네 집에 놀러 가면 가끔 한 2시간 술 먹으면 한 3시간까지 참는 적 있거든.
아, 너무 힘들어.
그럼 이제 역류에 이렇게 그 방구가 역류하면서 부르륵 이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처럼.
맞아, 맞아.
그러다 결국 그 편하게 낄 수 있는 기회가 와도 시원하게 안 나오는 거야.
나 그래서 화장실 가서 진짜 많이 껴. 좀 문제긴 하지.
아니, 가끔 이런 경우 있잖아. 화장실 가서 끼고 나왔는데 냄새가 나 따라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 나왔는데 사람들이 딱 왔는데 냄새가 이렇게 나는 막.
어? 아니야, 화장실 이상한 냄새가 나. 나는 가끔 에스컬레이터에서 끼는데 뒤에 <laughs> 사람이 바로 이렇게 앞에 있잖아. 좀 미안해. 아, 뒤에 바로 사람이 있네. 칸이 하나 더 내려가니까 거의 엉덩이와 가까워.
<laughs> 맞아. 의도한 거야?
아니? 아, 너무, 아니?
실수로?
출근할 때 배가 너무 아파. 딱 그 에스컬레이터 탈 때 배가 항상 아파.
그거 법적으로 금지시켜야 돼. <laughs> 에스컬레이터 사람 얼굴에다 엉덩이 방귀 끼는 거. 밀폐된 공간에서 방귀 끼는 거 그런 거 금지시켜야 돼.
좋습니다.
예.
음,
약간 근데 라면 국물 같아. 치킨 스톡이 난 실수였던 거.
괜찮은데?
수제비 먹어봐.
제비.
야, 내 생각에 한 번 더 끓이면 맛있어.
이거는 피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커 보이네. 이만한데.
짠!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
몰라. 아니 문 분명히 열려 있었잖아.
응.
아니면 너가 손으로 열었나 보다.
손?
어. 열 때 그냥 열렸어? 자동으로?
뭘 자동으로야?
문 열 때 그냥 여니까 열렸어?
어, 그냥 열렸는데? 응.
안 잠겨 있었어?
어, 나, 안 잠겨있네? 이러고. 우리 어제 잠그고 잔 줄 알았는데? 이러고.
그래가지고 제가 문 열었다 닫으니까 어? 원래 잠겨 있어야 되는데? 이러고 자기가 잠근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왜 잠그냐고. 우리가 문 닫고 잤는데.
이상하네. 키가 안에 있어가지고 문 잠겨버렸네. 미쳐버리겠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일단은, 갔다 오면 열릴 거라는 희망을 품고.
제가 좀 잘 안 잠기는 <laughs> 경향이 있어서.
아니, 진짜 이상한 차네.
근데 키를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된다는 그게 있어서.
아, 부르면 이제 끝이네.
그걸 부르면 3,000불 주세요 이럴 수 있어서.
아,
아, 근데 열 수 있어. 뭐 도구들이 있어 또.
그래?
아니, 방법이 있을 거야.
나 베이글집에 가서
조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문 여는 법. <laughs>
아, 챗GPT한테 물어봐야겠다. 일단 바나나 브레드를 시켰고요.
여유를 잃지 마. 여유. 1번 여유를 잃지 마.
베이글집에서 바나나
2번 1번을 잊지 마.
브레드를 시켰습니다.
아, 난 진짜 다시 들어가서 자려고 그랬는데. <laughs> 진짜 신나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문이
아, 너무 좋다 이러고.
화장실 해결했으니까 1시간 더 자겠다 이러고 들어갔는데.
어떻게 해야죠, 저희는?
저희는 일단, 아니, 저 차는 좀 이상한 차라서 알아서 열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요?
아니, 왜냐면 잠궈놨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열리는 경우도 있었어.
그냥 가서 열려있으면 대박인데. 그러면 툴을 안 사고 그냥 가실 거예요?
한번 갔다 오죠 뭐.
그래, 뭐. 얼마든지 산책은 할 수 있어. 아, 배고프다.
여유를 잃지 마세요.
1번 열을 잃지 마라.
롱블랙 커피랑 flat white가 나왔어요.
네.
라떼 아트는 잘 못하는군요.
<laughs> 여기 친구들 웃긴 친구들이네. 덮여 있다고 그냥 막 넣었어.
바나나 bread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기 banana bread는 떡처럼 그 백설기 담아놓듯이 랩에다가 이렇게.
약간 집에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그치? 우리 여행에서는 이런 게 제일 재밌는 부분인 거야.
난 아무 일도 없어.
원래 여기 오기로 했었던 거지, 우리?
아니? <laughs>
먹통이죠? <laughs> 차가 지금 잠겨가지고 아침에 화장실 나오는 사이에 갑자기 혼자 잠겨버렸어. 막 떼도 돼?
철사 같은 거 가져와야 돼.
The one that's inside. So annoying, eh?
Yeah.
Oh well, shit happens, don't it? So I'm just thinking if we can open it up enough this way, then we might be able to poke something down on the button, you know what I mean? Does it look like it's open a little more?
Yeah. Open.
Alright, so try and find a bit of wire. I'll be back in a sec.
Why?
I'll just have a look, see if I've got
Okay.
It's weird because I never locked it. Just left the key inside and locked it.
locked itself.
Yeah.
Do you have spare keys for it as well? Did they give you a spare key?
No. Oh yeah.
It's so annoying, isn't it?
Yeah.
Yeah. All right, mate, all the best.
Yeah, thank you.
Good luck.
Thank you.
Thanks, man.
Yeah, I'm all out of ideas.
Thank you. No, Thank you.
<laughs> All the best.
Wow, you made it! <laughs> 어떻게 열었죠?
뭐야? 아니, 여기 유튜브에 있는 아저씨가 이렇게 해가지고 당기면 된다 그래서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가지고 당겼더니 됐어요.
아니.